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아, 지난 회차 백이십삼 강과 사 강은 아, 카메라 퍼스트의 유래 그리고 카메라 퍼스트의 업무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 카메라 퍼스트를 담당하고 있는 팀장, 팀장님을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 인터뷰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어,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회차 정도에 걸쳐서 어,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어, 부잣집 아들이라는 제가 했던 마지막 주말 드라마인데 그 드라마의 밤신인데요. 밤신 창문이 파랗죠. 여기 이제 스탠드가 켜있고 요 연기자의 시선, 시선에서 카메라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요 배우와 요 배우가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렇게 이런 장면 우리 드라마에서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드라마 장면, 어, 여기는 이승현이라는 배우와 김지훈이라는 배우가 이렇게 하는 것을 이 연기자가 지금 보고 있는 모습을 아, 잡았는데, 이런 카메라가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거, 이런 것도 다 카메라 아, 퍼스트 팀들이 움직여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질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무를 무엇이라고 부르나 여쭤봤어요. 왜냐하면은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도 카메라 보조라고 그랬는데 수년 전에는 카메라 보조라고 칭하였으나 지금은 카메라 감독을 지원해주는 카메라 퍼스트라고 하며 야외 드라마 제작과 중계의 경우에도 카메라를 설치하고 각종 지원 업무를 한다. 아까 아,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서포터스 업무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옮기고 설치하고 체크하고 이런 거를 다 이 카메라 퍼스트들이 다 해요. 그래서 과거에는 카메라 퍼스트라고 했는데 지금은 아 보조라고 했는데 지금은 보조라는 말을 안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퍼스트가 필요한 이유는 왜 필요하냐? 물론 저 약간 원론적인 얘기인데요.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스튜디오나 야외 드라마 프로그램을 제작 시 카메라 이동과 설치 과정의 모든 것을 카메라 감독과 함께 진행해야 하며 중계 카메라 위치와 운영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카메라가 제 얘기했듯이 스탠다드 카메라는 카메라가 굉장히 무거워요. 그러니까 그리고 야외 카메라가는 저 pedestal을 안 쓰지만은 저 삼발이라고 쓰죠. 우리가 tripod라고 쓰는데 그런 거를 움직이고 설치하고 이런 게, 아, 이게 평지에 하면 상관없는데 이게 뭐 아시바라든가 또 레이어라든가 삼 단, 사 단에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퍼스트가 없으면은 일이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 카메라 퍼스트가 필요하다. 그리고 또 퍼스트가 필요한 이유는 또 지난, 아, 지난 회차에서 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스튜디오와 야외 촬영 시 인원 구성은 어떻게 되냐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야외 드라마 촬영을 제작한 영상 일부, 참고로 엠비씨의 경우에요. 영상 일부는 야외 이 인치 카메라를 운영하고 영상 이 부는 스튜디오 제작과 중계 카메라를 운영하는 것을 이 부라고 한다. 세 다섯 명의 인원이 투입되고 연속극의 형태의 스튜디오 드라마 제작에는 다섯 대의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다섯 명이 투입되고 제작 시 카메라에 관련된 특수장비에 이용되는 경우 한 명이 더 추가된다. 이렇게 다섯 명인데 경우에 따라서 한 명이 더, 더, 더 들어올 수 있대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오늘 뭘 써야 되겠다. 그러면 더 한 명이 투입돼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대의 카메라 한 대의 아, 카메라 퍼스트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합니다.
스튜디오 드라마 업무 과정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먼저 셋, 제작할 세트를 점검한 후 카메라 배치에 따른 카메라 케이블을 포설하고 당일 녹화에 필요한 카메라나 액세서리나 장비를 준비한 후 드라마 리허설에 참여해 연기자의 동선을 카메라 감독과 상호 체크에 마치고 카메라 얼라인 준비를 하고 카메라에 장착된 인터컴 송수신 여부와 각종 신호등을 영상 엔지니어 체크 후 당일 대본을 준비해 첫 녹화를 진행할 세트로 카메라를 이동시킨다. 굉장히 긴데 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카메라맨이 준비를 한다. 이렇게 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라마 큐시트를 숙지하고 있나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카메라 퍼스트는 대본의 큐시트를 백 퍼센트 숙지하고 카메라 감독과 협의하여 카메라 운영한다. 그러니까 대본을 달달 외운다는 얘기, 얘기가 아니라, 아, 지난번 회차에 얘기했듯이, 아, 어, 오늘 어떤 내용의 드라마를 찍는구나. 그리고 큐시트, 큐시트는 잘 숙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카메라 움직이는 거를 잘 살펴보고 이렇게, 아, 카메라 이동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텔레라인 업무는 어디서 요청하나? 저 이 제가 인터뷰한 팀인 저 텔레라인이라는 카메라 회사예요. 근데 아마 텔레라인이라는 얘기 약자가, 아, 텔레비전에, 아, 카메라 케이블 운영하니까 라인 뭐 이렇게 하지 않았나? <laughs> 제, 아, 이, 제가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과거에는 연출 파트에 요청이 있었으나 지금은 영상 일, 이 부의 카메라 파트에서 필요시 요청을 하고 비용에 대한 정산은 연출 파트에서 처리한다. 그러니까, 아, 부르기는 카메라 팀 부르고 정산은 연출팀이 한다. 왜냐면 카메라 팀에는 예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제작비에서 이렇게 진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에이치디 카메라와 에이치디 카메라의 제작 차이는 여쭤봤어요. 이게 뭐냐면요, 고화질 카메라와 일반 화질 카메라를 제작했을 때, 어, 이쪽 카메라 퍼스트가 뭘 준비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유에이치디 카메라에서 다양한 앵글을 구사하는 경우 에이치디에서 사용하지 않은 여러 특수한 장비를 부착해야 하기 때문에 부가적인 업무가 추가되기도 한다. 이게 뭐냐면 저 유에이치디 되면서 카메라의 어떤 그 렌즈를 다른 바꾸기도 해요. 바꾸기도 하기, 바꾸는 경우에 준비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어, 또 추가돼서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카메라 퍼스트 업무에 대해서 궁금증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또, 어, 다음 회차에서, 어, 궁금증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춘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